차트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엔케이맥스입니다. 차트 살펴보시죠. 엔케이맥스 두 달 전에 한번 찍고 1개월 전에 먼저 찍어서 하반기를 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저희가 그때 봤었던 타점이 이제 12,900원 정도야 이 밑에 하단선에 있었을 때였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지라인들 다 표시해 놓고 이제 대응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데, 오늘 이제 엔케이맥스가 좀 호재성 뉴스가 터졌습니다. 중국 이제 수강그룹과 5천만 불 규모의 이제 투자 유치를 성사시키면서 제3자 배정 유상증자 형태로 증자를 좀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3자 이제 유상증자 배정 같은 경우에는 호재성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보통 지금 있는 추세에서도 보시면 이 13,650원 라인은 힘차게 위쪽으로 돌파를 하고 나가야 된다. 근데 지금 0.5 라인에도 보시면 여기 이제 저항 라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저항 라인들이 많은데 여기에서 호재성이 터진다라고 하면은 사실 위쪽으로 제가 바라봤던 타점까지 갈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홀딩하신 분들 조금만 더 홀딩하시면서 버티시면 좋을 것 같다. 이제 보조지표들도 뭐 과매수 구간도 있는데 사실 뭐 적당한 눌림이 있지만 이미 밑에서부터 이제 골든 크로스나 뭐 수렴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평선들이 다시 한번 이제 줄어드는 형태로 눌림을 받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형태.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ABC 채널을 만들고 올라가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채널도 보게 되면 지금 채널도 저점하고 저점하고 이렇게 이으면 이렇게 위쪽으로 상승할 수 있는 채널이 좀 만들어지거든요. 이전에도 보시면 이전에 제가 이게 쐐기 패턴이다, 그래서 이탈을 했기 때문에 뭐 나쁘진 않다라고 했는데 이탈 후에 눌림, 그 다음에 재차 상승하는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일단 수렴 형태에서 이탈을 했다. 그래서 이탈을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저점들이 계속 올라가는 상승 채널로 바뀌었고, 매물대 위에서는 매물대로 잡아놨었던 우리 13,650원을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좋은 힘으로 이끌고 있고, 이 시기에 좋은 호재성 뉴스가 터졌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오르락 내리락 눌림을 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 1차 제가 정리하라고 말씀드렸었던 18,640원 정도에 적당하게 익절을 하시고 나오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홀딩 하시는 분들은 절반 정도 익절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움직임이 눌림이 저항으로 다가오는 눌림이 아니라 눌림, 지지로 받는 눌림이 온다라고 하면 22,150원 정도까지 홀딩해서 좋은 수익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가고 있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현재 수익 구간은 보자, 12,290원. 지금 현재 23% 정도 수익권이네. 23% 정도. 근데 여기서 조금 더 하면은 45% 정도 수익권까지 좀 노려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